안녕하세요. 미소너굴이에요. 오늘은 제품 리뷰랑 함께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베니즈와 제품의 쿠션 제품 두 가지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를 다 피부에 발라서 어느 정도의 커버력과 그리고 어느 정도의 촉촉함, 밀착력 이런 다양한 제품들을 일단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베니즈와 제품 자체가 청호나이스에서 만든 그런 코스메틱 브랜드라고 해요. 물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더욱 피부에 촉촉하고 부담 없이 그렇게 발리는 제품이라고 하는데 일단은 그거는 제가 사용을 해보면서 자세하게 안내를 드릴게요. 제가 한동안 피부 컨디션이 진짜 진짜 안 좋다가 요즘에는 조금 다시 피부 상태가 그래도 많이 좋아진 상태여서 트러블이나 이런 거는 딱 봤을 때 거의 없는 상태긴 한데 피부에 이렇게 대면 뭔가 엄청 까칠까칠하다는 느낌이라고 할까? 제가 예전에는 이렇게 겨울에 피부가 까칠까칠해졌을 때는 평소에는 뭐 오일 아니면 뭐 되게 되직한 리치한 타입의 크림을 많이 사용을 해줬는데 요즘에는 또 그렇게 발라주면은 트러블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워낙에 지금 피부 상태가 좀 민감한 편이기도 해서 뭘 발라도 좀 걱정이 되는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오일리한 그런 제품보다는 그냥 좀 수분 위주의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해주려고 해요. 그래서인지 피부 상태가 지금 많이 나아지기는 했지만 뭔가 피부 안쪽은 아직도 많이 건조하고 너무 까칠까칠해서 피부 화장을 하면은 화장이 다 좀 막 뜨고 굉장히 예쁘지 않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제가 처음 사용해볼 제품은 바로 이 제품인데요. 글램업 에센스 스킨 커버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피부에 굉장히 촉촉하게 표현이 되는 제품이라고 하는데 미백, 자외선 차단, 주름 개선까지 되는 기능성이라고 돼 있어서 뭔가 조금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해볼 제품은 21호 화사한 베이지 컬러고요. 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추가 한 개가 더 들어있고 본품이 들어있어요. 케이스가 뭔가 했는데 이게 다 자개래요. 케이스가 자개로 되어 있어서 기존에 봐왔던 좀 케이스랑은 다른 느낌이기는 하고요. 쿠션은 그냥 일반 그런 뭐 시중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쿠션인데 굉장히 이쪽 바르는 면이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파운데이션이랑 이런 베이스 컬러, 좀 핑크 컬러가 이렇게 믹스되어 있는 그런 제품인가 봐요.
지금 손가락으로 한번 제가 이렇게 살짝 녹여봤는데 커버력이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일단은 제가 지금 발라봐야 될 쿠션이 두 가지이기 때문에 이 쿠션 제품은 제가 이쪽 얼굴에다가 한번 발라볼게요. 요즘에 이런 류의 쿠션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파운데이션 느낌으로 발리는데 진짜 되게 시원해요. 홍조 있는 분들이 발랐을 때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얼굴에 좀 열감 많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되게 잘 맞을 것 같은 제품이고, 지금 이쪽은 제품을 바른 쪽이고 이쪽은 제품을 바르지 않은 쪽인데요. 쿠션 제품의 제일 좀 아쉬운 점이 커버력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촉촉하면서도 진짜 커버력이 좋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얇게 발랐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밀착되게 잘 발리는 것 같고 모공 커버도 되게 잘 돼요. 지금 제가 이쪽은 바르지 않은 쪽, 이쪽은 바른 쪽인데 양쪽에 모공이 좀 많이 다르죠. 엄청나게 광택이 막 올라와서 진짜 피부가 딱 만졌을 때 진짜 촉촉해 보이는 정도의 물광은 아니에요. 그냥 은은하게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광채 정도여서 지금 같은 그냥 겨울철에 너무 건조하지 않게 할 수 있는 피부 표현 정도인 것 같아요. 물광 피부를 연출한다고 하면 되게 끈끈하고 끈적끈적하잖아요. 그런 느낌은 없어요. 반대쪽은 글램업 커버 쿠션을 바른 다음에 밀착력 테스트랑 함께 밀림 테스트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반대쪽에 사용할 제품은 베니즈와 글램업 커버 쿠션 제품이고요. 이렇게 두 가지 디자인으로 제품이 나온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쿠션 디자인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럼 한 번에 누름에도 균일하게 잘 묻어나는 게 보이시나요? 얼굴에 발라볼게요. 진짜 제가 얇게 발랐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다 커버가 됐어요. 그리고 두 제품 다 딱 발랐을 때 뭔가 좀 시원한 쿨링감이 있어서 바르는 느낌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오일 같은 거 바르면 이렇게 올라오는 좀 굉장히 그런 윤광? 이런 느낌이 들고 이쪽은 그냥 솔직히 그렇게 물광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제가 피부 자체가 좀 건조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저는 이쪽에 피부 표현이 훨씬 좋거든요. 양쪽에 다른 제형의 쿠션을 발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 일단은 손가락을 사용해서 양쪽 다 꾹 눌러서 제품의 밀림이 어느 정도 있는지 테스트를 해볼게요. 글램업 에센스 스킨 커버부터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렇게 손가락에 보면은 살짝 묻어나는 게 보이시죠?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확실히 이쪽은 조금 더 제형 자체가 좀 촉촉한 느낌이기도 하고 광채도 조금 더 올라오는 제품이어서 그런지 이렇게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살짝 밀림이 있기는 있네요. 다음은 밀착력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휴지를 눌러서 이쪽은 제가 바를 때도 밀착력이 굉장히 좋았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따로 티슈에도 묻어남이 거의 없어요. 글램업 커버 쿠션은 제가 생각했을 땐 조금 찍혀남이 있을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좀 굉장히 촉촉한 느낌은 있었지만 밀착되는 부분이 조금 부족함을 느꼈기 때문에 아마 찍힘이 조금 있을 줄 알았는데 또 의외로 찍힘이 거의 없네요. 개인적으로 장단점을 뽑아보자면 글램업 에센스 스킨 커버의 경우 커버력이 생각보다 되게 얇게 발랐음에도 커버가 굉장히 잘 되는 부분이 있었고 밀착되는 부분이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제품에 써있기에는 굉장히 촉촉한 물광 느낌이라고 써있었는데 봤을 때 그렇게 피부에 물광처럼 그렇게 촉촉해 보이는 느낌은 아니에요. 피부 속은 확실히 촉촉한 느낌이 있기는 하지만 딱 피부를 봤을 때 와, 제 피부 표현 되게 촉촉하게 했네 이렇게 보이지는 않거든요. 반대로 글램업 커버 쿠션의 경우에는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면서 피부 표현도 정말 윤기나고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적당한 윤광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딱 피부 표현을 했을 때 저 같은 수분 부족형 지성분이시나 아니면 건성분이라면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수 있는 피부 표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제품 중에 선택을 하라고 한다면 글램업 커버 쿠션을 추천할 것 같아요. 피부 표현도 정말 예쁘게 되면서 적은 양으로 커버를 했음에도 굉장히 얇게 밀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겨울철에는 좀 피부 화장을 많이 수정을 하기도 하잖아요. 이 얇게 워낙에 발렸기 때문에 여러 번 덧발라서 수정 메이크업을 해도 피부 표현이 전혀 부담스러울 것 같지 않아요.